일단 눕혔다.
될 것 같아? 오? 오?
천 원, 천 원, 천 원?
어.
천 원. 아, 근데 못 뽑을 것 같은데?
아니야. 머리 잡으면 되나?
아니야. 그 제대로
아, 아, 아이, 그냥 뽑을걸. 근데 되긴 된다. 우와!
어? 아, 저거.
저거 택을 잡으면 되겠다. 동그란 거.
일단 얘를 치워보자.
걔를 잡는다 생각하고 걔를 넣는다 생각하고 치우면 되지 않을까? 왜?
저 고리.
어! 아!
그래야 되잖아.
됐다! 우와. 그리고 저 노란색도 뽑아줘. 우와.
마지막. 진짜 마지막.
어딜 잡은 거야? 어? 나?
어, 잘 잡았다.
근데 노나 봐. 칼. 우와! 야. 어?
말했지?
뭐야?
카피바라.
어.
카피바라 드디어 뽑았다. 팔 만져봐. 귀여워. 천 원 썼다. 이제 끝.
오늘, 어, 이제 오늘 끝.